둘, 셋.
이건 방법이 없는
아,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잘했어요.
쫄락쫄락.
가루를 만들어! 빠! 그렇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려놓으면 들고 밀고 빠! 그리고 도망가. 밀고 빠! 그렇지. <laughs> 벌써 쓰러지고 그래. 어, 정말. 뺨! 그리고 밀고 셋! 오케이, 빨리 도망가세요.
이 년 정도? 네, 이 년 정도 됐고.
고등학생 때 친구의 친구로 소개를 받았어요.
일곱 살 때 태권도장에서 친구가 되었어요.
딱 보기에도 좀 비실비실해 보이지 않아요?
야, 살 뺀 거야.
몸싸움 말고 말싸움은 잘해요.
아, 이게 싸움보다는 이제 딱.
네, 네, 키보드 워리어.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아우 씨.
지, 그러니까 얘를 지켜줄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얘는 막 누가 와서 때려도 맞고만 있다가 나중에 고소할 애라서.
아.
죽여버리고 싶은 적은 많아요.
그냥 패고 싶다?
네.
심쿵 포인트? 그냥 심장이 덜컥하고 가라앉는.
아, 이렇게 막 갑자기 막 추운데 옷 벗고 막 팔 근육 자랑할 때 이렇게 심쿵합니다. 아, 아 진심 아닙니다.
누구 누가 변태 역할 하기로?
얘가 하기로 했습니다. 이 누가 변태같이 생겼나요?
몽타주 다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아니.
호신술은 내 몸 호신, 몸을 지키는 데에 목, 살아남는 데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시고 오늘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손목을 낚아챌 때 보통은 낚아챈 다음에 끌고 가요. 이 상태에서 중심이 서 있기 때문에 당기면 당겨요. 뒤에 다리를 굽히고 체중을 뒤쪽으로 실어주는 거예요. 시작!
우와.
손을 앞쪽으로 위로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당기는 게 아니에요. 당기면 당겨보세요. 안 당겨져요. 자, 스텝을 이용해서 팔꿈치를 제 쪽으로 밀어넣을 거예요. 오, 그러면 뭐부터 해야 되죠? 맨 처음? 뒷굽이. 뒷굽이를 앉아보세요. 쭉 당겨볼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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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쪽. 아, 네. 팔꿈치를 밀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달려올 때 손 밀고 쭉! 그리고 앞차기까지. 하나, 둘. 그렇죠. 뒤로. 그렇죠. 그럼 뒤쪽으로 좀 더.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저기요. 잡고 있는 힘껏 살려주세요. <laughs> 둘, 셋. 있게 좀 빠르게 시작. 팍 이렇게. 되죠? 셋. 팍. 그렇죠. 오케이. 어이구, 코, 코 나갈 뻔. 팍. 그렇죠. 이렇게. <laughs> 자, 이거 봐라.
네, 잘하셨습니다. 이 고개 들어야 돼. 쳐다봐. 눈을 마주쳐. 그리고 진짜 미세요. 자, 둘, 아! 그래서 따라오세요. 그렇죠. 이렇게. 일로 가도 따라오세요. 그러면 잠깐이지만 내가 목을 지킬 수가 있겠죠? 하나, 팔꿈치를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내 겨드랑이로 그대로 짓눌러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둘, 오! 둘, 오! 나이스! 좋습니다. 누가, 누가, 누가 납치범이지? <laughs> 하나, 둘! 그리고 따라가면 몸 틀어서 무릎. 이미 제압이 끝났. <laughs> 해볼게요. 둘, 셋, 쭉 하고.
오.
들 이쪽을 잡고, 그리고 내 가슴에서 찢듯이, 찢듯이 이렇게 빠르게 돌리는 거예요. 팔꿈치를 돌리는 게 아니고 몸이 돌아주는 거예요. 자, 들었을 때 다리 걸고 내려놓으면 둘, 셋. 혹은 장장장장. 둘, 그렇죠.
걸었어.
들기 어렵죠? 내려놓으면 자, 손 하나 잡고 빠르게 몸 돌려. 그렇죠. 몸 돌리면서 그렇죠.
어.
빠르게 몸 돌려. 그렇죠. 몸 돌리면서 그렇죠.
어.
이게 들고 들면 다리 걸어줘. 호신이 됐는데 이미? 내리고 둘, 빡, 빡. 자, 좋습니다. 나쁜 사람이 옆으로 돌아볼게요. 그러면 따라와야 돼요. 차고 바로 할게요. 하나, 둘, 손 보이시죠? 그 다음 바닥과 다리가 축이 돼서 골반을 들면서 찰 거예요. 자, 그렇죠.
어, 잘, 잘 따라오네.
잘했어요. <laughs> 가루를 만들어! 빡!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손 딛고, 네, 맞아요. 둘, 셋. 그리고 밀고 셋. 오케이, 빨리 도망가세요. 오케이. 괜찮죠? 팍, 둘, 셋. 그렇죠. 발꿈치. 그렇죠. 지금! 이렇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내려놓으면 틀고 밀고 빡! 면 틀고 밀고 빡! 그리고 도망까지. 어, 나이스. 이제 바꿔. <laughs> 그렇죠. 밀고 빡! 그렇지. <laughs> 벌써 쓰러지고 그래. 오케이. 빡! 그렇죠. 그럼 나이스. 다리 벌리면서 빡! 그렇죠. 오케이. <laughs> 하나, 둘, 셋. 들고 돌아 나오면 지금 빡! 그렇죠. 그러면 다리 스텝 one, two! 그다음 쓰리, 빡! 그리고 도망까지. 도망.
어, 예.
아줌마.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뺨! 둘, 셋! 도망가!
도와주세요!
내려놓고 하나, 둘, 셋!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좀 재밌었네요. 어떠셨나요?
쌓인 게 많았니?
재미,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때리는 거. <laughs> 찰져요, 아주. <laughs>
<laughs>
네, 찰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원래는. <laughs> 이때 많이 차야겠다고.
얘를 왜 찾아?
낭심은 괜찮으신지?
아, 약간의 울림이 있긴 했는데.
몇 번 계속 연습을 하면은 이제 실전 상황에서 나올 것 같기는 해요. 네. <laughs> 아, 위기감까지는 아닌데 그냥 변태 같았어요.
와!
오늘 이후로 안 보기로 했어요. <laughs>
예, 거 아줌마 이러면서 좀 소름 끼치도록 네, 그래서 더 때렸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너무 소름 끼쳐서.
네.